자, 지금 화물 승객 연료의 총합이 1000kg이다. 이때 연료의 무게가 xkg일 때 최대 비행시간 y의 관계식이 지금 관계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 있죠. 보면 60,0이랑 220,2 두 점을 지나는 1차 함수를 찾는 거고, 자, x 증가량은 <clears throat> 160, y 증가량은 2, 기울기는 80분의 1이죠. 그래서 식은 y는 80분의 1x 플러스 b라고 두고, 이때 60,0을 집어넣으면 0은 4분의 3 더하기 b가 될 거고 b는 마이너스 4분의 3이 돼. 이때 그럼 관계식은 y는, 그러니까 최대 비행시간은 80분의 1의 연료 무게 x 킬로그램 빼기 4분의 3이다 라는 관계식을 이제 찾을 수 있고, 이때 총 합이 100kg인데 화물 무게가 194, 승객의 무게가 346이라 했으니까 연료의 무게는 총 1000kg에서 화물 194를 빼고 승객 346kg을 빼면 연료의 무게가 되겠죠. 연료의 무게는 460kg이야. 그럼 460kg을 X에 넣어버리면 <clears throat> Y는 80분의 1 곱하기 460 마이너스 4분의 3, 0 날리고 2로 약분하면 4분의 23 빼기 4분의 3는 4분의 20이므로 5시간이 되겠네.